안녕하세요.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유튜브 댓글로 건물분 부가세는 얼마가 나오나요? 그리고 일반 양수와 포괄 양수의 차이점은 뭔가요? 라는 댓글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일반 양수와 포괄 양수의 차이점을 물어보셨는데, 건물을 매매할 때는 일반 양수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포괄 양수만 존재합니다. 즉 매도자가 임대차한 임차인 또는 매도자가 고용한 직원들을 매수자가 다 넘겨받는 겁니다. 매수자가 아 이건 받겠다, 저건 안 받겠다 라고 하면서 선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매도자와 관련된 것들을 다 넘겨받는다. 그래서 포괄양도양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포괄양도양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매매를 하면서 조건으로 매도자가 임차인을 명도하고 잔금을 이행하기로 한다. 또는 매도자가 고용한 직원을 퇴사시키기로 한다. 어떤 조건이 붙어서 매매의 상태가 계약 때와 잔금 때가 변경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포괄 양도 양수가 아니잖아요. 다른 방법으로 거래 형태를 만들어 갑니다. 그 방법이 토지와 건물을 나눠서 두 개의 부동산을 매입을 한다라는 걸로 세무 처리를 하는 거죠. 이 과정 속에서 건축물에 대한 금액의 십 퍼센트의 부가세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댓글에 물어보셨던 건축물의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매매 금액을, 건축물 가격을 어떻게 뽑냐? 첫 번째는 감정평가를 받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건축물은 기준 시가로, 토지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안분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국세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계산하시거나 세무사한테 자문을 구해서 금액을 받기도 합니다. 건축물은 새 건물이냐 낡은 건물이냐, 이 건물의 노화 정도에 따라서 잔존 가치가 달라집니다. 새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을 때 들어간 비용이 다 인정받기도 하고, 이십 년, 삼십 년 건물 같은 경우는 잔존 가치가 미비한 경우도 있겠죠. 어쨌든 건축물의 가치가 존재하면은 거기에 따른 부가세 십 퍼센트가 발생이 된다. 그 부가세는 매수자가 매도자에게 지불을 하고 그에 상응하는 세금 계산서를 받고, 매도자는 부가세를 납부를 하고, 매수자는 세금 계산서를 첨부해서 조기 환급 신청을 그 부가세만큼을 환급받으면 됩니다. 부가세 금액은 매수자가 매도자에게, 국세청에, 국세청은 다시 환급하면서 부가세가 돌고 도는 개념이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포괄양도양수와 토지와 건물을 나누는 이 과정이 금액은 똑같이 형성이 되는 거죠. 기존 건축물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부가세는 다시 되돌려 받기 때문에 매수자가 손해보는 금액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매도자가 건물을 철거를 해서 건물을 신축한다 라고 했을 때는 내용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게 뭐냐면은 부가세를 환급받는 건축물을 매수자가 자진해서 없앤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받을 자격을 본인이 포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축을 목적으로 매입하신 매수자분들은 건물분의 가격을 최소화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시죠. 어쨌든 그 십 퍼센트에 대한 부가세는 환급을 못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고 매매를 검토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자, 건물분 부가세에 대한 내용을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짧은 시간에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는 것 같아요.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빌딩로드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개별적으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빌딩로드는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